네, 문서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워드 프로세서 기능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, 네, 문서 작성을 한번 해볼 건데요. 크게 널찍하게 작성하는 것보다는 그냥 기능적으로 어떤 기능이 좀 있는지 살펴보면서, 네, 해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일전에 봤던, 네, 그 기능을 좀 써보겠는데요. 제목답게 좀 센스 있는, 예, 괜찮네요. 이 맑은 고딕으로 기본이 설정이 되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폰트가 상당히 깔끔합니다. 영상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기본적으로는 다 갖고 있죠. 예, DOCX도 지원되고, 네, 폰트 컬러를 바꾼다.
폰트의 그 형태도, 오, 폰트가, 이거는 지금 제가 추가를 한 거예요. 추가를 한 폰트 형태고요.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많이 깔리겠죠. 이거를 좀 제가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데, 우선적으로 이건 다 김영철, 아연산지, 민윤, 다 제가 넣은 거예요, 이거. 근데 이게 제가 많이 넣었어도 이게 속도가 빠르네요. 이게 원래 폰트가 상당히 많아서 좀 걱정했거든요. 이게 로딩이 좀 길까. 걱정 없네요, 그래도. 잠깐만. 폰트가, 응? 폰트가 적용이 안 돼, 왜? 잠깐만. 뭔가 좀 문제가 있어. 이건 되는데? 제가 볼 땐 이건 인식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, 폰트를. 이게 완벽하게 처리는 못하는 것 같네요, 지금 보니까. 그 폰트의 인식을 all right, 모든 거를 하지 못하지만, 그래도 어느 적정의 그 폰트의 호환력은 지니고 있는데, 네. 아무래도 코덱 문제인 것 같은데, 폰트 읽는 코덱 같은 거. 예, 이거 봐요. 예, 인식 못하죠. 적절하게 어떤 그 기본적인 틀, 그런 건 다 인식하지만, 이쁘게 이제 소비자들이 만들어 놓은 폰트나 이런 거는 인식을 잘 못하네요. 네. 이 부분 조금 수정을 좀 패치 같은 거 좀 해야 될 것, 역시 용량이 좀 있다 보니까, 용량이 좀 적다 보니까 좀 이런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, 예, 패치나 정식 버전에서는 그런 경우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 경우로 해서 리뷰도 작성을 해도 되고, 네, 크게 문제될 건 없이 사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사진 같은 것도 이게 중간중간, 네, 불러와서 그 리뷰답게, 리뷰가 아니고 문서 작성답게, 예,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마우스로 뿐만 아니라 키보드로 되니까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죠. 네. 네, 기본적인 틀을 많이 따르니까 쉽게 적용 가능하고요.
<clears throat> 네, 문서 작성을 해봤는데 크게 부담스럽거나 불편한 건 없네요. 그 표도 한글처럼 <laughs> 한글과 비교를 해서 죄송한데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네, 기침 죄송합니다. 가래가 들켰네요. 여튼 제가 누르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냥 요거만 누르고 이렇게 바로바로 이제 선택 지정이 된다는 거 깔끔하게. 네, 상당히 편해요. 이 부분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아, 감기 걸렸나봐. 아, 죽겠어. <laughs> 연구원이야, 연구원. 아, 이거 연구하다가 아주 그냥 끝장 보네. 아, 도형 같은 거 다 실제적으로 해볼까요? 3D야. 이거. 도형은 대부분 이제 군대에서 <laughs> 아침 보고 할 때 많이 쓸 겁니다. 데미고도 되네. 예, 기본적인 건 잘 따르고 있네요. 오류가 없죠. 우선적으로 이렇게 딱 이제 용량이 솔직히 체험판이라서 체험판이다 해서 오류 같은 거 많을 줄 알았는데 오류도 없네요. 그러니까 레포트 중에 이런 거 하나씩 넣어주고, 레포트 중에 교수님한테 하트 이런 것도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요. 우선적으로 이제 세로 막대형. 잠깐만, 이 표가 글씨로 인식을 안 하는 것 같은데, 글씨로, 잠깐만, 이게 그림으로 인식을 했구나. 이거 그냥 글씨로 인식하는 게 뭐였지?
글씨로 인식을. 아, 이거는 좀 어렵다. 이거는 좀 손쉽게 어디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어쨌든 이 부분은 좀 소비자들 위해서 좀 편의를 제공하는 거, 어디 뭐 이렇게 뭐 사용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 네, 차트 편집을 우선 해보겠는데요.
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차트 편집은 상당히 쉽습니다. 여기 데이터 편집이 있는데 이 내용물의 데이터를 편집하는 겁니다. 이렇게 손쉽죠. 여기에 이제 뭐 제가 뭐 여기 아이템 나오고 칼럼 이게 나오는데 뭐 컬럼이야? <laughs> 하여튼 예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벤치마커들이 손쉽게 차트를 불러와서 대부분 차트 소프트웨어가 또 돈을 내고 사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여기에는 그 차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게이지를 설정할 수 있게, 본인이 설정할 수 있도록 상당히 데이터를 좀 손쉽게 넣을 수 있다라는 <laughs> 부분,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단점이야 아직까지는 오류가 없다라는 부분, 자꾸 오늘따라 왜 이래, 오류가 없다라는 부분이, 예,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뭐 삽입이나 뭐 아직까지는.
삽입을 보시면 여기 있던 나열돼 있던 부분이 기본적인 부분도 있잖아요. 자주 사용되는 이 디자인, 레이아웃 이런 부분에서 빼온 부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육안으로도 손쉽게 이게 판별이 가능한 아이콘들과 이게 디자인이면서 초보자들 분들도 손쉽게 이게 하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. 많은 기능들을 지원하는데 또 개인적으로 볼 때 그냥 이 정도 문서 작성을 할 때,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레포트나 아니면 대학에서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발표 문서지를 만들 때, 아니면 이제 회사에서 뭐 초보 이제 신입이 들어왔어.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해라 시키는 것도 이런 그 폴라리스 오피스 2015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서로 공유가 되는, 그 부분이 좀 손쉽게 좀 빠르고 용량도 작으니까 노트북에다 깔으셔서, 노트북들 보면 대부분 SSD를 많이 장착하더라고요. 그 SSD 같은 경우는 솔직히 128기가, 뭐 윈도우 깔면은 뭐 한 6기가 차지하고, 그리고 뭐 솔직히 뭐 소프트웨어 이것저것 렌더링 소프트웨어 깔고, 그리고 회사에서 뭐 주어지는 소프트웨어 깔고 그러다 보면은 한 번 60기가는 그냥 집어넣는다고 보면 돼요. 그러다 보면 솔직히 한 60기가 남는다고 쳐. 거기다가 뭐 노래를 깔고 뭐 바탕화면 뭐 깔고 뭐 하고 하다 보면 또 한 20기가 잡아먹고, 그러면 문서 작성 소프트웨어가 무게를 못 이겨가지고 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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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데이트 업데이트 하다가 그당 이제 지우면서 해야 돼요. 이제 다른 소프트웨어를. 그런 것보다는 뭐 이렇게 그 한 뭐 이게 뭐 정식 출시하면은 한 뭐 기가 뭐 한 기가 큰 기가는 아닐 거야 아마. 그래도 적은 용량이고 가격대도 괜찮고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한번쯤 눈 돌려서 한번 참고하시는 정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.